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build는 최근에 충격적인 트레이드로 레이커스로 오게 된 선수죠. 할렐루카 루카 돈치치입니다. 자, 이제 제가 만든 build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포지션은 포인트 가드, 신장은 원래 루카 돈치치는 6피트 6인치로 포인트 가드 치고 굉장히 큰 신장을 가졌는데, 제가 6피트 6인치로도 만들어보고 뭐 6피트 7인치로도 만들어보고 여러 키로 좀 만들어봤는데 제가 원하는 그런 수치들이 안 나오더라고요, 능력치들이. 그래서 기존의 루카 돈치치보다는 2인치 작은 6피트 4인치로 저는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체중은 뚱땡이답게 221파운드, 양팔 길이는 6피트 6인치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설정한 능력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마무리 부분에서는 루카 돈치치 선수가 워낙 골밑에서도 높은 확률로 골밑슛을 굉장히 잘 넣는 선수이기 때문에 근거리 슛도 저는 80까지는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driving 레이업, 요거는 사실 루카 돈치치를 생각을 하면은 90까지 줘가지고 physical 종결자를 골드까지 한번 찍어볼까 생각도 했는데, 그거는 사실 능력치를 많이 너무 낭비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는 무난하게 그냥 80 정도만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driving 덩크는 루카 돈치치가 뭐 지금은 많이 좀 체중이 늘면서 덩크를 많이 시도를 안 하지만은 예전에 슬림 돈치치 시절에는 contact 덩크도 간간히 보여주던 선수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인 덩크는 할 수 있게 73까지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post control 배지 중에서는 이 포스트 거물 요 배지를 골드까지 찍을 수 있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근거리 슛 80에 post control 85, 그리고 힘을 86까지 이렇게 설정을 하면은 takeover 중에 BBQ 치킨 요 takeover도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슈팅 부분에서는 루카 돈치치 하면은 step back이기 때문에 3점 슛을 저는 좀 높게 설정을 하려고 했고요. 이 3점 슛 수치는 제가 뒤에 cap breaker 설명 때 추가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playmaking 부분에서는 제가 생각하는 handler 중에 모든 패스를 가장 잘 뿌리는 선수는 저는 돈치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할리버튼 패스 스타일을 생각하면은 89까지만 줄까 생각도 하다가 90 이상은 무조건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배지 중에는 패스 권위자 배지를 Hall of Fame까지 찍을 수 있게 설정을 했습니다. 볼 handling도 기본 포인트 가드들이 가지고 있는 드리블 애니메이션은 다 쓸 수 있게 92까지 설정을 했고요. 요 역시도 뒤에 cap breaker 설명 때 추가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On-ball 이동 속도는 아무래도 루카 돈치치 선수가 기존 포인트 가드들에 비해서는 속도가 굉장히 느린 선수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번개발사 배지 골드는 찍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86까지만 설정을 했고요. 요 수비 부분은 아무래도 그냥 기본적인 정도만 할 수 있게 이렇게 일단 설정을 했고요. 이 build를 온라인에서 쓰실 때는 직접 수비를 하기는 좀 어렵고요. 팀에 한두 명씩 있는 lockdown builder들이 대신 수비를 해주는 방식으로 수비를 해야 되고요. 그래도 이제 스틸을 85까지 올렸기 때문에 패스 차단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cap breaker 포인트는 일단 3점 슛 부분에 5포인트를 주셔서 step back에 들어가는 이 quick shooter 배지, 이 배지를 Hall of Fame까지 찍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민첩성도 76까지 저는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 build에서. 그리고 4포인트 볼 handling에 주셔가지고 금고 배지 Hall of Fame 요렇게 찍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배지 혜택은 일단 2tier 배지는 사실 아무거나 주셔도 상관은 없는데 공격 쪽을 생각을 하면 포스트 거물 배지를 줘가지고 Hall of Fame까지 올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수비적으로 봤을 때는 off-ball fast 배지를 줘서 골드까지 올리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tier 배지는 무조건 요 quick shooter 배지를 레전드까지 올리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게임 플레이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돈치치! 이게 돈치치지. 할렐루야.
Wow.
이 build를 온라인에서 하실 때는 이 build가 아무래도 기존 포인트 가드 build에 비해서는 스피드가 느리다 보니까 제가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스핀이나 step back, post up 같이 진짜 루카 돈치치 같은 플레이 스타일로 많이 하시면은 더 재밌게 이 build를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혹시나 또 보고 싶은 선수의 build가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바이바이!